제가 개인적으로 노잼을 생각하는 이 두 친구와
하하, 참. 형 인정해요?
노잼은 인정해요.
참.
영어 좀 읽어줘.
Hello, hi.
야, 그건 나도 읽어.
근데 저는 약간 슬랩스틱 스타일이라서 몸으로 웃기는 스타일이에요.
네? 아, 그래요?
네.
그래?
<laughs>
난 주연이가 약간 자만할 때 웃겨. 근데 이제
왜 말해 말해 말해.
형 이런 게 재미없는 거예요, 형.
<laughs>
뭐, 나
<laughs> 아니 근데 약간 <clears throat> 제이콥 형이 되게, 제이콥 형이 진짜 슬랩스틱 스타일이구나. 몸으로 되게 엉뚱한 행동을 굉장히 많이 <laughs> 해.
아니 그냥
아니 이게 관심을 아 근데
아니야.
그래서
주연이가 제이콥만 보면 뭐라는 줄 아세요? 형, 뭐 필요해? 관심? <laughs>
그래서 <coughs> 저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힘들어요.
근데
사실 근데 저희가 더보이즈 중에서는 좀 그래도 웃김을 담당하는 편 아닌가? 웃김을 담당하는 편 아닌가?
그래요?
아닌가요? 그건 아니야, 주연. 귀신의 집 또 가고 싶다.
Nope.
진짜 무서워?
나는 안 봤어. 엄마 갔나?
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싫어?
그냥 난 너무 놀랄 것 같아서 뭔가.
어쩔 수 없이 해야 돼. 더비를 위해서.
아니, 할 수는 있죠. 근데 안 해도 되는 거 뭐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. 매운 음식도 먹을 수 있죠. 근데
만약 더비가 먹어달래.
그럼 먹죠.
그러면 저희가 V앱에서, 근데 저도 매운 거 진짜 못 먹잖아요. 다음에 코비랑 저랑 매운 음식 먹는 V앱 한번 할게요. 또 이것도 상의 없이 저 혼자.
매운 것도 단련이 돼요.
너 매운 거 잘 먹어?
네.
그럼 이렇게 셋이서 한번 다시 <laughs> 매운 먹방.
뭐 있지?
매운 건 나쁘지 않아요.
How are you today? How are you today, Jacob?
How are you?
I'm good, thanks. How are you?
Me too.
Good.
You too?
Yes.
이렇게 다 대화가 통합니다.
네.
와, 그리고 최근에 많은 분들이 올려주신 시리얼 때문에 뭐 양파 시리얼 나왔다고.
아, 파마첵스?
나 진짜 먹어보고 싶은데.
파마첵스. 나도.
어떤 맛일까?
왜 그걸 먹어?
그냥 그 과자 있잖아, 어니언 링?
도전해보고 싶어.
그 과자. 그거 그냥 우유에 말아 그런 맛 아니야?
네네.
이상하죠.
근데 그 첵스 알지? 첵스?
맛 없다는데 그래 보이긴 하는데 건강에는 안 좋죠.
근데 건강엔 좋겠지?
과자가 건강에 좋아?
아, 그러네. 좀 그나마 덜 파가 그나마 있어서.
덜. 저희 꼭 결혼합시다.
네. 아, 네가 해준 거 아니야 나한테?
그게 더 이상해요.
축하드립니다. 여러분, 취미 추천해주세요.
정주환.
취미?
네, 뭔가 자기 개발할 수 있으면서도 취미가 될 수 있을 만한.
어렵다.
미드나 영드 보면서 영어 공부. 너무 좋은데요.
영어 공부?
야, 너 좀 영어 좀 알려줘.
응. 언제나.
제가 느낀 게 이제 언어는 되게 이제 중요하다 생각하는데.
중요한 것 같아요. 네. 영어는 언젠가는 할 거야. 형 재밌는 얘기 해주세요.
재밌는 얘기요?
심심하다.
아, 좀 우울한 얘기.
아, 왜 안 돼요? 우울한 얘기. 왜 우울해요?
어제 제가 할 게 없었어요. 그래서 회사에 뭐 놓고 온 게 있어서 회사에서 뭐 갖고 와서 아, 할 것도 없는데 한번 오랜만에 햇빛이나 맞으면서 걸어볼까?
오.
걷는데 이제 이 지구는 크고 이 우주는 큰데 걷고 있는 내 자신이 얼마나 작을까, 그게 느껴지는 거죠. 약간 내가 먼지 같은 느낌.
뭔지 알죠? 네.
아, 그런 생각할 때 있죠. 지금 이게 우리고?
형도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.
근데 그 와중에 햇빛이 뜨거워서 택시 타고 숙소 갔어요.
형도
<laughs>
현재 노잼
지금까지 노잼 현재.
보이즈. 아, 제이콥.
이었습니다.
<laughs>